예쁘다, 너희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시작.
10월의 인사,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.
먹어야지. 노는 것만 좋아해. 아이고, 어떡해, 이거 어떡해. 아까, 아까, 아까. 아이고, 어떡해, 이거. 좋아? 안 나냐? 응? 왜? 먹자. 밥 맛있다요? 잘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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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. 그래, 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 <laughs> 엄마 밥 맛있다요? 고마워요, 맛있게 먹어줘서. 고마워요. 엄마 밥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요. 고마워요. 고마워. 그래, 그래. 더 맛있게 해라. 네, 맛있게 먹어주겠다. 아이고, 맛있다. 이야, 맛있다, 야. <laughs> 박수! 물개 박수! 엄마 밥 물개 박수! 안녕, 이리야. 강아지, 강아지. 강아지, 강아지. 강아지. 어디가, 현우야, 어디가? 멍멍 현우. <laughs> 멍멍 현우, 이리야. <laughs> 이리야, 멍멍 현우. 이리와. 멍멍 현우, 이리야, 앞에 보고. 아이고. 엄마 좀 챙겨줄게. 멍멍 현우 도망간다. <laughs> 양말 물고 도망간다, 멍멍 현우. 양말 주세요. 아이고. <laughs> 양말 주세요. 멍멍 현우 양말 주세요. 이리 주세요, 멍멍 현우. <laughs> 이리 주세요. 이리 주세요. 이리 주세요.
이리 주세요. 이리 주세요, 멍멍연우. 멍멍연우 도망간다. 멍멍연우 도망간다. 멍멍연우 도망간다. 이리 주세요. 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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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자.
小手拍拍，小手拍拍，笑着站起来，笑着
站起来，
眼睛在哪里？眼睛在哪里？要手站起来，
也要站起来。 <laughs> 맛있다. 맛있다. 기분 좋아?
아빠 이거 배워야지 찾을 수 있어.
아빠 어디 갔어? 그 별?
별 현우가 던졌는데.
어디에?
연우야. 아니야, 너. 왜 그래, 그래. 아니야, 너. 아, 아니야, 나 잡으러 가자. 아니야, 나 잡으러 가자. 아니야, 나 잡으러 가자. 아니야, 너. 아니야, 너. 아니야, 너. 연우야. 우리 자러 가자. 자러 가자. 엄마.
거기 처음에 몹시 거기 그 레버가 목에 다 갑자기 올라가서 코로 들어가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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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렇게 될 일은 없고, 어쨌든 예서. 어머머머머머머, 어머머머, 어머머머머. 앉아, 앉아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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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이거 어떻게, 이거 너무 잘 걸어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어떻게. <laughs> 아, 아니야, 너 도착. 아니야.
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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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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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까꿍 까꿍 까꿍
현호야, 뭐하니?
현호야, 뭐하니? 현호야, 뭐하니? 머리야.
어떻게 현호, 어떻게 현호, 어떻게.
이제 찍어!
응.
오늘 찍어, 찍어!
오, 다 벗겨졌다. 아이고, 아이고.
네. 이번 내가 부부부부 짝짝 부부 짝짝 부부부 피콕콕 부부 부부부부.
예쁘다, 너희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플 것 같은데 안 오네? 우리 현우 씩씩도 하여라.
짝짝.
<laughs> 예쁘다, 너희들.
빨리 찍어, 현호 일어나기 전에.
알았어.